지금이 새벽 1시가 조금 넘었는데 매일 제가 나와서 보는 거는 복순이 때문이에요. 이놈은 뭐 너무나 건강하니까 상관없고. 그지, 너 건강하지? 복순이가 나이가 많으니까 12살. 내가 저 창문을 열었는데도 기척이 없고 그러면은 불안해서 나와봐요. 괜찮은가를 보는 거죠, 그냥. <laughs> 주니어. 앙. 복순이는 아빠랑 약속했어요. 앞으로 5년은 더 살 거라고. 지킬 거예요. 나도 지키도록 노력할 거고. 이놈은 뭐 당연히 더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? 이제 10살인데? 복순이와 나는 동기죠. 그러니까 할아버지 동기, 나이 들어간 노인 동기죠. 그래서 이 귀여운 놈이 하나 있어가지고 난 <coughs> 다행인지 몰라요. <coughs> 작년에 복순이 남편 칠복이가 죽고 큰아들 사견이가 죽고 정말 좌절했거든요. 지금 이놈이 자고 있는 저 집이 자기 아버지 집이에요. 내가 일부러 그렇게 했어요. 그러지 않으면 칠복이 생각이 계속 날 것 같아가지고 이놈이 잘해주고 있어요. 복동이죠. 이놈이 이렇게 철딱서니 굉장히 없던 놈인데 복동이 될 줄 몰랐어요. 알았어, 알았어. 너 이쁘다고 하는 얘기야. 아이 착해라. 주니어, 아이 착해. 아이 이뻐. <laughs> 아이 지랄.
정말 건강합니다. 요즘 털갈이 하는 거 빼놓고. 아, 힘들어요. 털갈이 하는 거. 제일 걱정인 거 복순이가 아플까봐. 그냥 무슨 병에 걸리는 게 아니라 늙어서 죽는 거 있잖아요. 호상이라는 걸 너무 일찍 당할까봐. 그러면 내가 너무 좌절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새끼가 너무 지저대면 불안해가지고 나오게 돼요. 복순이한테 무슨 일이 있나 싶어가지고 그렇게 사는 것 같아요. 우리 아유, 복순이한테. 복순이가 내가 가까이 가면 자꾸 일어나서 예의를 갖추려고 그래가지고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기다려. 또 일어났다. 할망구 안 일어날 테. 복순아, 고마워. 이제까지 같이 있어줘서. 아빠 쓰러진 지 벌써 8년? 8년 됐어. 그동안 계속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. 이사도 3번이나 다녔는데 그 안에 저런 놈도 놔주고. 왜 이렇게 흐리냐? 주니어도 네가 놔줬지. 칠복이랑 사이에서. 그것도 고맙고. 아프면 안 돼. 5년 더 살자. 5년. 많이 살지 말고 5년만 더 살자. 사랑해. 복순이. 알았지?
야, 아빠 이러니까 잠깐 넘어지지. 알았어. 그냥 끄고, 건빵 주고 들어갈게, 아빠. 아빠도 이제 자야 돼.